박경호 헬라번역성경 아, 요한, 요한계시록 아, 이 절입니다. 아, 읽는 자와 읽는 자, 어, 읽는 자가 누굴, 어떤 걸 읽는 걸까요? 지금 이제 예수의 계시죠, 계시. 어, 요한계시록, 어, 요 계시를 읽는 자죠. 또 예언의 말씀을 듣는 자들과, 아, 예언의 말씀. 아, 예언이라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원래 예언이에요. 예언이 뭐냐? 하나님의 음성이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아, 예언 은사가 뭐냐? 은사는 하나님이 하는 말을 전달하는 게 예언이에요. 예언. 그래서 선지자는 예언하는 거예요. 예언. 그러니까 예언이라는 거는 어, 은사적으로 있기도 하지만 예언은 하나님이라는 안 보이는 분의 말을 이렇게 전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이미 기록되어 있어요. 로고스로. 그래서 이게 예언이에요. 그리고 이 예언을 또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잘 설명하는 것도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설교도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예언이라는 건 광범위한 거예요. 예언은 어, 그냥 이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를 또 마음에 받아들인 것도 예언이에요. 그것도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예언은 어, 또 성이 아니어도 꿈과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우리에게 말씀도 예언이에요. 다 예언. 예언이라는 건 굉장히 포괄적이에요. 넓어요. 그래서 이제 예언의 말씀을, 아, 이 말씀을 로고스예요. 이건 이런 거예요. 예언이 드디어 이제 집약됐어요. 어디요? 육십육 권으로. 인류에게 예언이 임했는데 한, 한 육, 육천 권의 책일 정도로 예언이 임해서 보는데 그 정도의 많은 분량을 다 기록 못했어요. 못했고 요약본인데 육십육 권은 요약본, 요약본. 하나님의 예언한 내용, 요약본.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나타난 예언들이 있는데 요약본이고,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공통, 공통 요약본. 어, 예언이 개인적인 게 있어요. 개인적인 예언. 어, 특별한 게 있어요. 개인 예언이 있고 공통 예언이 있어요. 학교 가면은 몇 시까지 가야 됩니다. 공통 예언이에요. 그죠? 근데 누구한테는 파지 청소하라 그래요. 개인 예언이에요. 아, 둘 다 예언이에요. 학교에서 말하는 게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 모든 인류에게 하는 예언이 있어요. 육십육 권이에요. 근데 이제 개인 예언이 있어요. 그건 이제 또 시대 예언이 있어요. 시대만 있는 예언이 있어요. 예언이 있어요. 개인 예언이 있어요. 국가 예언, 국가 예언이 있어요. 특정 국가만 있는 게 있어요. 특정 교회에 대한 예언이 있어요. 특정 사회에 대한 예언이 있어요. 이건 뭐예요? 공통이 아니에요. 이거는 기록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어, 이 공통적인 육십육 권의 예언이 정확히 이해하면, 이해하면 모든 개인 예언과 시대 예언이 다 이해가 되고 적용이 돼요.
그래서 설교가 예언이에요. 설교가. 설교는 공통 예언을, 공통의 예언을 개인이나 사회나 시대나 국가나 교회에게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므로 공통 예언 속에 모든 게 함유되어 있어요. 예언은 수억 종류의 예언이 있죠. 아니, 이런 말씀을 하지만 그 모든 예언들은 육십육 권이라는 예언을 정확히 이해한다면, 한다면 이제 우리는 따로 예언을 안 받아도, 따로 예언이 주어지지 않아도, 따로 계시가 주어지지 않아도 우리는 정확히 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예언이 왜 주어지느냐? 계시가 이 성경을 정확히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성경을 정확히만 모두 이해한다면 필요 없어요. 예언이라는 게. 개인이 필요 없어요. 계시 필요, 계시 필요 없어요. 왜? 이미 육십육 권 속에 모든 게 들어가 있어요. 육십육 권 속에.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걸 정확히 이해 못하기 때문에 따로 우리에게 주는 이런 거예요. 여덟 시에 와. 학교에서. 그죠? 근데 이제 그 지각했어요. 그럼 이제 안 오지만 이거 뭐 늦게 왔어 하고 이제 혼내죠. 근데 이제 소년생들은 이제 애기 때는 잘 몰라, 시간을. 뭐 시간, 시간을 잘 못 봐. 보니까 이제 뭐, 왜 하지 아는데 헷갈려. 그러니까 이제 한 반쯤 갔어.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이 여덟 시 반에 오란 말, 여덟 시에 오란 말하고 이제 가르치는 거야. 이게 뭐예요? 이제 다른 것도 이런 것들이 계시라는 게. 이게 이미 여기 있는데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너 이거, 이거 써 있잖아, 이게. 하고 모든 성경 음성은 성이 있는 내용을 우리에게 적용시키고 알려주는 거예요. 없는 게 아니라 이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 내용을 정확히 알면 우리는, 어, 뭐 개인이건 집단이건 시대건 다 관계없어요. 여기 다 있어 성경에서 성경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언의 말씀을 듣는 자들과, 그렇죠? 이것도 예언이에요. 예언의 성경 기록된 계시록들이 이제 풀어서 듣는 거예요. 듣는 자들과 그 안에 기록된 것들을 지키는 자들은, 그 안에, 그 안이 뭘까요? 그 안은, 그 안은 육십육 권이 아니에요. 이것도 아니에요. 이거 뭐예요? 그런 것은요, 이런 거예요. 육십육 권이 누구든지 다 읽고 좀 더 복이 있죠. 복이 있죠. 왜요? 또 계시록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그는 뭡니까? 그런 것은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내용들 말이거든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알아야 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내가 꼭 알아야 할 부분이 있어요. 뭘 알아, 뭘 알아야 되느냐? 뭘 알아야 되느냐? 지켜야 할 걸 알아야 돼요.
우리 헌법 몰라도 됩니다. 근데 뭘 알아야 되느냐? 내가 해야 할 것, 그건 알아야 돼요. 우리가 어떤 법 조항이 있으면 말이죠. 우리가 그걸 다 아니어도 돼요. 내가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지켜야 할 것, 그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의 말씀이건 무슨 말씀이건 뭐예요? 거기서 내가 지켜야 할 것. 그게 뭐, 뭘 지켜야 되느냐? 뭘 지켜야 되느냐? 십계명을 지켜야 돼요. 산상수훈 지켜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뭘 지켜야 되느냐? 이제 계시록에서도 나오는 뭐요? 이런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다는, 해야 한다는 뭐요? 뭘 해야 되느냐? 영생이 안 되는 것을, 영생이 못 가는 부분들을, 영생이 못 가는 부분들의 죄가 나옵니다. 그럼 저 지켜야 돼. 영생에 가야 할 덕목이 나와요. 무섭게 지켜야 돼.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걸 이해할 때 설교 들었는데, 아, 의미, 은혜로웠어. 의미 있어 없어요? 의미 없어요. 아, 내가 이렇게 해야겠다 하겠습니다. 인간에게. 이번에 은혜롭습니다. 해야겠다. 이제는 회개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그게 뭐예요? 그게 지키는 덕목들이에요. 그건 반드시 됩니다. 그래서 지키는, 영혼을 지키는 영혼을 지키는 애들은 복이 있으니, 복. 복은 천국이에요. 복. 천국이에요. 그쵸? 이것도 왜 써졌느냐? 계시록도 목적이 천국 때문이에요. 물론 이 땅의 구원도 복이죠. 근데 복은 천국이 일반적으로. 그리고 이제 이 저주는 지옥이고요. 화는 지옥이고요. 그래서 화 있다, 복 있다. 화, 지옥이에요. 천국. 어떻게 천국 가느냐? 천국은 지켜야 가요. 천국은 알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천국은 믿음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지켜야 가요. 지키는 게 믿음이에요. 지키는 게. 그러므로 천국은 읽는 거, 그거는 복의 시작이에요. 읽는다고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듣는 거 복이 원래 복이에요. 하지만 그것도 성공한 거 아니에요. 오직 읽고 들어서 내가 해야 할, 내가 만들 해야 할 일을 발견하고, 발견해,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갑자기 순경이 차를 잡아요. 왜 잡습니까? 주십시오. 면허증. 벌점. 벌 칠만 원. 아, 왜 그러냐고요? 유턴 불법 유턴군요. 아, 몰랐는데요? 그러면 그 벌점 매긴 그저 경찰관이 아, 죄송해요. 나 몰랐는지, 모르는지 몰랐어요. 나는. <laughs> 이런, 이런 봤어요? 이런 사람? 없어요. 왜 없느냐? 모르는 자가 잘못이에요.
우리 인간이 나중에 지옥 갈 때 어떤 일이 생기느냐? 나는 우리 목사님이 지옥 갈지 몰랐다는 거예요. 난 내가 이제까지 배운 칼빈을 잘못된 걸 몰랐다는 거예요. 이게 이건 책이 잘못된 걸 몰랐다는 거예요. 나 이런 게 있는지 몰랐다는 거예요. 이런 법이. 왜요? 자기 책임, 자기 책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기 책임이라는 것을 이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기 책임이라는 게. 나는 목사님 맞은 줄 알았죠. 난 교리가 옳은 줄 알았죠. 나는 책들 옳은 줄 알았죠. 설교 옳은 줄 알았죠. 그건 자기 책임이에요. 네가 왜 발견 못해야 되느냐. 다시 말하면 읽고 듣는 게 중요하냐. 거기서 지켜서 발견 못하는 거지, 지킬 것을. 뭘 읽고 듣는 게 중요하고 왜 중요하냐. 내가 잘못 읽고 잘못 들으면 못 발견해. 법을 몰라. 그래서 결국은 벌점으로 벌금 내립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옥에 떨어질 때 왜 가느냐 할 때 난 이런지 몰랐는데요. 이렇게 이것이 변명이 안 돼요. 그래서 살면서 내가 바른 것을 읽어야 되고 바른 것을 들어야 되고 그거는 책임 있는 거예요. 인간의 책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많은 것을 제가 돌아다니고 연구하고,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까지 이미 이 비교 종교에 끝마친 사람이에요. 타 종교를 다 연구했었느냐. 왜 연구했느냐? 혹시라도 어디 진리가 있지 않을까. 왜요? 그건 내 잘못이에요. 내 지옥 가면. 그래서 연구를 많이 했어요. 제가 이단 연구도 혼자 백삼십구 연구해가지고 제가 책도 만들었어요. 옛날에. 저는 연구를 많이 했어요. 성경도 육십육 권을 요약본을 만들었어요. 연구를 많이 했어요. 번역하기 전에 다 이건 저번 얘기예요. 또 많은 것을 내가 인터넷으로 공부하고 연구했어요. 책도 수천 권 읽었어요. 연구 왜, 왜 했느냐? 딴 게 아니라 변명이 여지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못하면 우리는 그것을 변명할 수 없는 거예요. 잘못 왜 하느냐? 쓸데없는 것을 읽고 좀 듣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듣는 게 가장 베이직이에요. 잘못 읽어 들으면 결국은 우리는 몰라. 뭘 모르냐? 지킬 것을 몰라. 지킬, 지킬 몰라. 지킬 것을. 이 지키는 것이 우리 행위가 천국지옥을 결정하는 거예요. 천국지옥은 행동이 있어요. 행동은 또 이 행동이 아니에요. 행동은 말, 생각, 마음 다 포함되는 거예요. 이게 온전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켜야 천국 가는 거예요. 복이 있으니. 그래서 우리가 아무 데 가서나 예배드리고 아무거나 읽고 아무거나 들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는 인생을 방종하는 거예요. 반드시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강의를 들어야 되고요. 교회를 가야 되고요. 그런 사람을 만나야 되고 우리 책임이에요. 나중에 지옥 떨어질 때 얼마나 원망하는지 모릅니다. 자기 인도한 목사들, 그리고 자기 인도한 장로 엄청 원망합니다. 영원히 원망해요. 너 때문에 지옥 왔다고. 왜 그 사람을 왜 믿었어? 이걸 믿어요. 육십육 권을. 그래서 우리는 항상 육십육 권으로 가는 거예요. 육십육 권으로. 제가 육십육 권 외에는 하지 않는 이거 뭘까요? 전 따로 글을 안 쓰죠. 왜 안 쓰느냐? 이게 이 속에 다 있어, 모든 게. 육십육 권을 넘어가지 못해요. 제가 많은 꿈과 계시를 받았죠. 맞아요. 받았어요. 전 육십육 못, 못, 못 넘어가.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진리를 알아야 되는데 문제는 성경을 우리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진짜 많이 아는 사람에게서 배워야 되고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왜요? 지켜서 알아야 해요. 지켜서. 그래야 우리는요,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지, 천국 들어가는 게 어려운 이유가 딴 게 아니에요. 어려운 이유가 딴 게 아니라, 아니라 몰라서, 몰라, 몰라서. 근데 모른다는 게 변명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그럼 왜 믿어? 어쩔 수 없는데요? 이거 어쩔 수 없어. 영감은 나오지. 답 나오지. 우리는 우리의 천국 못 갈 때 나름대로 변명이 있을 겁니다. 나는 어쩌 여기서 이 교회에 태어났고요. 여기서 머물렀어요. 왜 딴 교회 연구 안 했어? 왜 딴 설교 왜 연구 안 했어? 변명이 없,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명할 겁니다. 난 이렇게 태어났는데요. 그런 게 어디 있어? 내가 이렇게 많이 책들 읽었을까요? 연구를 많이 했을까요? 그런 부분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진짜 가짜를 평가할 수 없어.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 그래서 연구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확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 학년 때 받고 드디어 확신이 가게 되죠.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구나. 이제는 검토할 거 없어요. 그다음부터, 그다음부터 구원관 쪽에 검토했어요. 구원관 쪽에 검토했어요. 구원관 쪽으로. 그리고 제가 마흔다섯 쯤에 구원받을 때 드디어 이제 구원을 이해한 거예요. 그럼 끝났냐? 아니에요. 영생 문제가 좀 있는 거예요. 영생 문제가. 그래서 영생 쪽으로 또 연구를 하는 거예요. 영생 쪽으로. 영생도 다른 겁니다. 우리는, 우리는 내가 어디 속했다, 배웠다 하는 거, 우리는 그것을 확신하면 안 됩니다. 그것이 나한테 정말 확신하게 이를 때까지 증명돼야 되는 거예요. 증명이에요.
증명이 돼야 돼요. 그래서 증명되기 적에는 우리는 가르쳐도 안 되고 인도도 안 되면 인도도 안 돼요. 왜 증명 안 되고 인도를 뭐, 왜? 저쪽에 가면 섬이 있어. 가본도 없어요. 갑시다. 섬이 없어. 이런 거짓이 없고 미혹이 있어요. 이러면 천국 갑니다. 가르, 가르치는 거야. 이런 거짓이 어디 있어. 자기가 증명돼야지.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으라 할 때 자기도 확신 못해요. 천국 가는 보장이 어디 있어, 인간에게. 자기도 구원도 모르면서 가르치는 사람들이에요. 잘못된 거예요. 우리는 거듭남을 알아야 되고, 영성 알아야 되고, 알아야 되는 겁니다. 이제 복이 있다니까 때가 가깝기 때문이다. 때가 어떤 때일까요? 때가 가깝다. 그래서 어, 베드로전서에 많이 나오죠. 때가 얼마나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에이디 육십 년 정도에 네로 박해가 심할 때 전부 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야, 이제 재림이 얼마 안, 안 남았어. 왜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어, 내가 저자에게 올 때까지 설교하고도 하게도 무상권이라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죠? 요한이 아직 살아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살아있으니까 이제, 이제 아직 주님 이제 얼마 재림하실 것 같아고 재림, 재림에 관한 그런 각성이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네로 박해 때. 근데 에이디 육십 년이에요. 과연 그때 재림이 아니에요. 그래서 계속 이제 에이디 팔백 년에 다시 또 전 세계 재림 공포가 임합니다. 팔백 년쯤에. 네, 칠백 년이 끝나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또 소란이 또 일어납니다. 또 이제 또 소란이 또 일어나죠. 에이디, 아, 에이디 천이백 년에 있었습니다. 사, 사건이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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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천에 있었고, 계속 있었어요. 어, 가깝다는데, <laughs> 왜 내가 멀지? 이렇게. 성경 말씀대로, 천, 일 년이 하루가 천년 같고, <laughs> 말씀이 있는데, 뭐요? 이, 가깝다는 말이 어려운 거예요. 가깝다는 말이. 심지어 구약을 사천으로 보고 있고, 사실은 구약은 사천이 아니죠. 구약은, 아, 노아부터 예수까지가 한 칠천 년이 됩니다. 칠천 년도. 노아부터 이, 저, 예수까지가. 노아부터 아브라함까지 굉장히 길어요. 생애됐어요, 예수님이. 또, 노아부터 아담까지는 한 삼만 년 돼요, 삼만 년. 예, 우리 이제 노아부터 아담까지는 사실 굉장히 길어요. 노아전, 노아부터 아담 사이 중간에 이제 철기, 형, 형, 청동기 시대가 있었고요. 노아전에 이게 있었습니다. 그, 그러니까 청동기 시대가 이, 우리, 현재 우리는, 어, 뭐, 기원 후, 기원전 천년에 철기 시대가 시작됐는데, 시작됐는데, 이제 실제로는 이미 문명이 있었어요, 문명. 고대 문명이. 노아전에. 우리는 모르지, 몰라서 그렇지. 그래서 이 아담부터 지금까지 한 사만 년, 사만 년 돼요, 사만 년. 그런데, 그러면서 가까운 거네, 이것이. 그래서 이제, 가깝, 가깝다는 게, 말씀하신 말, 이제, 초림부터 재림까지가 이제, 이제 짧 줄 알았죠. 왜? 구약 사천 년 얘기 때문에. 이제 이천 년이 될 줄 알았죠.
그래서, 그래서 가깝다, 그 의미가 가깝다는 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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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제, 그 이제, 어, 앞으로 재림이 가까워. 앞으로 이제 한, 뭐, 삼백 년, 뭐, 더 지내, 뭐, 막, 갈까 하셨는데, 모르, 물론 모르죠. 또, 가깝다? 그냥 그런 의미가 가깝다는 게, 가깝다. 아, 아니죠. 아니에요. 이 때라는 단어는요, 성경에 뭐, 복음전파 기간인 세, 세 때 반, 또, 대학의 세 때 반, 일곱 때가 있죠. 이 때라는 개념은요, 연도나 그런 의미가 있는 게 아니에요. 때. 때. 때라는 거는요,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는 때예요. 우리에게 오는 때. 뭐로 오느냐? 심판으로 오는 때예요. 심판으로. 우리는 백 년을 살아갑니다. 그러면 그때 결정되느냐? 천만의 말씀이에요. 내가 삼십 년에 결정돼. 서른 살 때. 구원 상실로 결정돼. 애굽 땅에서 죽음이 영이 다 죽입니다. 그것은 육의 죽음이지만 동시에 영의 죽음이에요. 영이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옥 확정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왜 읽고 듣고 지켜드리느냐? 딴 게 아니에요. 노아 때는 나중에 타락해가지고 어릴 때 결정됐어요. 지옥이. 결정돼버려요. 지옥 결정돼버려요. 때, 때. 복음을 믿을 때, 잃을 때, 지옥 결정될 때. 때라는 것은요, 영적인 거예요. 우리가 아는 이런 시간개념이 아니에요. 때. 때는 영적인 때예요. 너 이제 때가 얼마 안 남았어. 너 지금 이 설교 듣고 있지? 일 년 뒤에 결정돼요. 지옥, 지옥, 지옥이. 물론 십 년 넌 더 살아. 이, 이 땅에서. 하지만 이미 끝난 거야. 인간은요, 저우저 결정되면 죽게 돼 있어요. 뭐든지요. 아니면 절대 안 죽어요. 이 사람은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단체로 째짐을 당할까요? 그것은 저 결정이 빨리, 빨리 됐기 때문이에요. 왜 됐느냐? 왜 빨리 읽고 듣고 지키지 않았어? 했으면은 기회가 주어지죠. 손가락 기회가. 기회를 안 줘버려. 왜? 이미 들어갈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싹을 보면 안 다르죠. 한 오 미터 되는 나무를 원해. 근데 일 년 지났는데 삼십 세도 안 됐어. 어, 자라도 어차피, 어차피 얘는 안 돼. 버림받는 거예요. 왜? 키운 자가, 기른 자가 오 미터가 목표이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영생이라는 목표가 있는데 도달돼야만 되는데 얘는 지금 자라도 지금 변화돼도 안 돼. 얘는 그냥 버리는 거예요. 그게 지옥 확정이에요. 확정. 이 확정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이 때예요.
우리에게 지금 결정되는 순간이 있어요. 거듭남이 뭐냐? 거듭남이, 거듭남은요. 거듭남은 내가 지금 확정이지 않는 벗어남이 거듭남이에요. 그래서 거듭남은 이게 뭡니까? 이 출애굽기 뭐예요? 유월절. 유월은 넘어간다가 아니에요. 원래가요. 내가 저주에서 내가 배제되다, 배제되다. 원래 원어가 유월절 저주 배제되다. 유월절 거듭남이에요. 배제되다. 어떤 저주일까요? 저주는 확정의 저주예요. 저주, 확정이 안 당하는 게 거듭남이에요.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거듭남이 영생이 아니에요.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이제 빨리 가나안이라는 구원을, 구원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가나안에서도 마귀 위기에서 뭐요? 유지하는 영생이 있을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때가 없다는 말을 우리 오해하면 안 됩니다. 때는요, 인생의 때가 있어요. 인생에서는요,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또 배울 때가 있고, 또 배울 통해서 돈 벌 때가 있고, 결혼할 때가 있고, 자녀 때가 있고요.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때예요. 영도 때가 있어요. 읽을 때가 있어요. 들을 때가 있어요. 지킬 때가 있어요. 뭘, 뭐가 있는데, 그 다음에 심판의 때가 있는데, 인생에서 한번 주어지는데, 사울이 언제 저 편, 저, 사울이 지역이요, 지역이요. 아직 결정된 게 아니에요. 사무엘이 이제 끝났다 그랬어요. 그게 결정된 거예요. 엘리 언제 결정됐느냐? 엘리, 사무엘이 어릴 때 얘기했어요. 그 엘리 제사장, 저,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사자가 멸종한답니다. 그게 결정된 거예요, 이미. 나중에 사울과 다시 죽은 건 나중이라는 거거든요. 우리는 인생을 오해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거 가지고 형벌 것 같아, 하나님께서. 이미 어릴 때 빨리 믿어야 되는 어릴 때요. 빨리 변, 빨리 변해, 변화되는, 빨리 변해내는 거예요. 어릴 때 빨리 믿고 변화돼가지고 해야 되는데, 나중에 믿겠다는 거예요. 이미 때는 뭐냐? 결정, 결정했는데. 지금 결정이라는 게 일치된데도요. 그래서 악할수록 빨리 결정이 빨리 됩니다. 악할수록. 그래서 뭐예요? 노아 때 말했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내가 인간 못 이겠다. 뭐예요? 하나님께서 다 나오시는 거예요. 인간들께서. 못 이겠다. 내가 더 못 살겠어, 인간들하고. 왜? 악하기 때문에. 그리고 뭐예요? 계속 날 때부터 악하, 악하고 있어요. 어릴 때부터. 막, 하여튼 뭐예요? 마귀가 들어간 거예요. 마귀가 들어가면, 마귀 들어간데 우리가, 지옥, 지옥. 그래서 뱀이 우리한테 들어가요. 뱀이. 지옥, 지옥, 결정된 거예요. 지옥이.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을 반성하는 사람들 빨리 결정됩니다. 지옥이. 비평하면 빨리 결정돼요. 결정돼요. 비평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기회를 물어서 빨리 결정돼가지고 그냥 지옥 결정, 결정, 결정돼요. 근데 그래서 영구점, 영구점, 영구점명. 또, 너 뭐다, 이제. 이상하다. 왜 영구점이 있을까? 왜 기회가 안 주고? 기회 없어요. 이미 끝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영구점이 죽어가지고 있는 거예요. 참 이런, 이런 이해 못합니다. 아, 이 어떨까? 끝났어. 넌 하나님의 세계 못 와. 왜? 마귀가 들었어, 네 안에.
마귀가 들어간 사람 당연히 안 되죠. 뱀이, 뱀이 안에 있어. 이런 자들이 아직 목회를 해. 그래서 서지 못하고 서, 서는 거예요. 가장한 것들이. 이런 자들이 그 인도자인데요. 이런 자들이. 사람들이 끝난 걸 몰라, 끝난 거를. 이 때를 몰라, 때를 몰라요. 인간은 때가 있어요. 끝났어요. 더 이상 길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볼 때는 아직 예배드리고 아니에요. 가깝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예요? 심판의 때가 우리에게 각각 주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 년 뒤에 천국이 모르는, 모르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오늘이 구원받을 때예요. 오늘이 은혜 받을 때예요. 오늘이 변화받을 때예요. 언제 올지 몰라. 하나님께서 내게 심판으로 올지 몰라요. 언제? 두려워요. 이제 어릴 때 봐요. 걱정이 돼. 어릴 때. 왜? 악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릴 때부터 빨리 신앙생활 잘해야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 아니, 나중에 지옥 있겠지? 아니에요. 이미 결정됐어. 지옥이. 인간은 어리석어가지고 하, 나중에 내가 믿겠다는 어이, 엉뚱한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기회들 읽을 때가 있습니다. 들을 때가 있어요. 지킬 때가 있어요. 이거를 잘하면 나중에 연기되는 거예요. 기간이. 연기돼가지고 나중에 결정, 나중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다 할지라도 그러면 어쩌면 십사 년을 줘요. 돌아올 기간을 줍니다. 그러니까 지옥 확정이라는 기간이 있어요. 지옥 확정. 확정은요, 구원 설교됐어요. 맞아요. 하지만 지옥 확정은 시간이 있어요. 왜요? 기회, 기회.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지옥에 큰 형벌을 주기 위해서 확정시킨 다음에 더 살게 해. 죄 많이 쌓이게 만들대요. 그리고 이제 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고통을 크게 합니다. 오히려 바, 반대로 빨리 죽어요. 확정되는 거예요. 왜요? 우리도 그 사람이 또 하나님 또 사랑하는 사람이 왜? 지금 형벌이, 형벌이 적으니까. 뭐가 저주고 뭐가 축복입니까? 축복은 하늘에서 큰 복이고 형벌의 고통은 지옥에서 큰 고통의 복이 저주입니다. 이 땅은 독과 조직이 있는 산이 있니 아니야. 이 땅에서는요. 이 땅은 고생해도 그거고 자리에서 아무것도 아닌 이상은요. 때가 없다는 말씀을 이해되고요. 그럴 때 우리는요 열심을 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중시 여기십니다. 내일 없어요. 오늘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충성해야 되고 오늘 하는 뜻대로 살아야 되고 오늘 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내일 내일 미루죠. 내일 보다 하나님께서 이제 적정 딱 끝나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 있느냐? 성경에 말씀드렸죠. 사울 적정, 엘리 확정 나오잖아요. 이미 끝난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행하신, 행하신 거예요. 특별한 게 아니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갈 때 우리는 두려움과 경외심으로 따라가야 되고요. 우리가 오늘 하루 동안에 뜻대로 뜻을 따라 살아야 되고요. 뜻대로 행해야 됩니다. 되어 있습니다.